어우, 이런 거 혼자 먹는 거 아닌데. 치즈 싸이 순살? 미쳤다. 와. 맛있어. 여러분 안녕. 하루 종일 일 보고 왔더니 배가 너무 고파요. 예전에는 운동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굶었거든요. 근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너무 불편해. 일단 오늘 샵에서 입는 추리닝으로 갈아입고 올게요. 너무 불편하다. 안 맞아. 나랑 안 맞아. 오랜만에 귀걸이 꼈더니 곪았어요. 아우, 아파. 이것도 벗어. 안 맞아. 추리닝 입고 올게요. 이렇게 돼서 너무 불편해. 어우, 이런 거 혼자 먹는 거 아닌데. 편하고 좋다. 치즈 싸이 순살? 핫 치즈 싸이 순살 맞나? 그거랑 엽떡 시켜 먹을 거예요. 푹 찍어서 먹을 거예요. 왔어요! 아, 엽떡은 좀 늦게 온대요. 띠따 띠라 띠따 또또따. <laughs> 저작권, 저작권. 아, 샵 세팅 이상한데? 일단 요놈부터, 요것부터 먹어야겠다. 아, 배고파. <laughs> 소스는 랜치 소스랑 매콤 치즈 마요 소스. 냄새가 일단 합격. 양념 대박이다. 미쳤다. 와. 맛있다. 역시 힘들게 운동하고 뭘 먹으려니까 너무 설레요. 설레. 죽어 죽어. 대박 커. 대박이야. 아, 대박이야. 오.
맛있어. 이거 미쳤다. 음료수 안 시켰다. 여러분, 말이 안 나와요. 와. 떡볶이를 시킬 게 아니라 밥이랑 실비 파김치를 갖고 왔어야 되네. 아. 와. 라면도 한 달을, 3주는 안 먹은 것 같은데, 한 달은 안 먹은 것 같은데? 라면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김 나는 거 봐. 김 모락모락해. 아. 찌감치 먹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살이 너무 쪄갖고 다이어트 하느라 못 먹었어요. 진짜 커. 와, 가성비 좋다. 좀 남겨갖고 가서 엄마 줘야겠다. 너무 맛있다. 이거 지금 저만 먹어보나요? 응? 아니면 아직 안 먹어보신 분? 김치랑 밥이랑 이렇게 해갖고 꼭 드셔보세요. 라면도 맛있겠다. 국물 있는. 너무 묻히고 먹네.
떡볶이 올 때 됐는데? 쿨피스 단무지는 무 있으니까 패스. 저리로 가. 어떡해. 진짜 오랜만이야. 너무 오랜만이에요, 얘. 파랑. 또강. 와. 아, 잠깐만. 너 좀 짜증난다. 좀 짜증날라 그래. <laughs> 보는 여러분도 짜증났을 거예요. 오뎅, 떡볶이, 치즈 이렇게 싸가지고. 와. 떡이 말랑말랑해요. 바로 바로 먹는 거라. 아, 같이 먹어볼까? 이 소스가 있어서 조금만 찍어서. 나쁘지 않네. 살짝 김치가 있어야 되네. 맛은 있는데, 근데 여러분 아시죠? 저 느끼한 거 진짜 못 먹잖아요. 근데 이 정도 먹으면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아. 배달이 생각보다 늦게 와서 빨리 먹고 정리하고 냄새 빼고 일하러 가야 돼요.
방금 너무 지저분하게 먹어서 아마 방금 거 자를 것 같아요. 굴피스. 소세지. 아니, 그동안 <clears throat> 멘탈이 나가갖고 왔다 갔다 했잖아요, 제가. 2년 반, 3년 가까이 일이 계속 꼬이고 막 그래서 좀 많이 지쳤었어요. 그래서 되게 불행했었는데 운동을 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언제까지 그렇게 막 지나간 일에 그렇게 살 순 없는 거고, 둘도 없는 친구가 죽어서 지금까지 너무 보고 싶고 암울하고 일이 꼬이고 막 안 좋은 사람 많이 만나고 그래서 뭘 보러 갔었거든요. 근데 악삼재라고 그러더라고요. 진짜 그런 게 있나 봐요. 사람들마다. 안 되려고 하면은 일이 계속 꼬여요. 사람들도 안 좋은 사람만 계속 만나고. 맛있어. 여러분은 뭐 별일 없으셨어요? 그동안? 지난번 영상은 너무 지인들 만나가지고 여러분 안부를 못 물어봤어요. 이 엽떡에 이 소세지도 너무 먹고 싶었어요. 와, 보통 뜨거운 게 아니야. 아, 이거 치즈 그만 올라왔으면 좋. 그만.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먹고 있는데 배고파. 뭔지 아시죠? 먹고 있는데 배고픈 거. 원래 배달 되게 빨리 오는데 오늘 1시간 있다 왔어요. 점심 겹쳐서 그랬나 봐요. 옛날에는 여기다가 청양고추 뿌려 먹고 캡사이신 찍어 먹고 막 별거 다 해 먹었는데 나이가 드니까. 진짜 가야 돼. 핫치즈 빅싸이순살. 음료수는 꼭 필수로 시키셔야 돼요. 치킨무랑. 핫치즈 빅싸이순살, 랜치 소스, 매콤치즈 마요소스, 치킨무, 배달비, 치킨무 이렇게 시켰고 총 가격은 18,500원. 와, 이렇게 먹어봤고, 와, 여기 그냥 있는 소스들도 맛있고 따로 이렇게 소스 추가해서 찍어서 먹어도 맛있고요. 김치, 라면, 밥 이렇게 같이 드세요. 국물 있는 라면이나. 와, 아주 잘 먹었다. 자주 오도록 할게요. 운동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응원해주시고 그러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악어님 너무 미안. <laughs> 그리고 진이야, 얼마 전에 너 영상통화 왔었잖아. 바니랑 술 먹는다고. 그때 그랬다며. 내 거 영상 보면서 어? 쟤 웃고 있는데 뭔가 우울한데? 쟤 우울한 일 있는 거야 이랬다며. 아, 맞아. 나 그동안 너무 좀 티를 안 내서 그런데 그런 일이 있었어. 친구 죽고 사기당하고 막 이런 거 좀 있었어. 좀 일이 있었어. 역시 너넨 내 친구야. 조만간 빠른 시일 날에 보자. 응. 여러분 늘 감사합니다. 일하러 가볼게요. 안녕. 이거 계속 묻히고 먹었어? 지금 봤네. <laughs> 여러분 안녕.